안녕하세요, 산인하루입니다. 아, 비가 정말 징글징글하게 내리네요. 야, 뭐를 좀 할만하면은 하지를 못하게 만들어요. 오늘 능이 구황짜리 늦능이가 좀 나왔나 한번 나와봤어요. 뭐 비 때문에 멀리 갈 수도 없고, 요렇게 늦능이들이 예쁘게 나와 주었어요. 근데 어제 오늘 비를 맞아서 뭐 더 이상은 클 것 같지가 않습니다. 올해 올가을에는 비가 너무너무 하네요. 뭐 비 맞으면서 그냥 얘들 좀 잘 챙겨놓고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. 지금 꾸덕꾸덕 말라 있어야 되는데 어제 오늘 비에 완전히 망가졌네요. 아, 참. 능이가 그래도 좀 나오긴 나왔었습니다. 제가 올해는 능이를 포기한 상태이기 때문에 요렇게 좀 말라 있어야 되는데 어제 오늘 비에 다 젖었어요. 뿌리는 괜찮아요. 뭐 백숙용으로 딱 좋습니다. 뭐 괜찮아요, 이 정도면. 비를 맞아서 그렇지 가지고 가서 잘 말려서 백숙용으로 할게요. 또 한 다발 만났어요. 늦능이도 귀합니다. 야, 그래도 이렇게 기다려줬네요. 와, 아, 먹을만해요. 아이고, 오늘 그래도 백숙용 좀 챙겨갈 것 같습니다. 또 열심히 찾아볼게요. 삼잎이죠? 상관뿌리 봤는데요. 아, 내도 확인하는데 그냥 쏙 빠지네요, 대가. 아, 뭐 이제는 대 쪽은 속이 궁구를 것 같아요. 아, 비는 참 징글징글하게 옵니다. 아, 비 때문에 이틀 동안 심산행도 못하고, 아, 능이 뭐 조금 더 보았어요. 뭐 근데 비 때문에 동영상은 못 찍었고요. 뭐 한 2km 정도 그냥 먹을 거 백숙용 한 2kg 정도는 된 것 같아요. 아, 내일은 좀 비가 안 왔으면 좋겠는데 이 비가 좀 빨리 그쳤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신매를 못 봐서 시간은 자꾸만 가고 마음은 조급해지네요. 자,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내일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